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뮤직웨이브 색소폰 이원장입니다. 오늘 강의는 꿈이어도 사랑할래요 라는 곡 강의를 하겠습니다. 강의 전에 연주를 들으셨을 것이고요. 그 연주하는 법, 연주 기법에 대해서 설명하고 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우리가 이제 그 악보를 보시면요, 이런 식으로 좀 크게 한번 해드릴게요. 크게 좀 이렇게 보시면 악보에 어떤 악상 기호가 전혀 없습니다.
어떤 기호 자체가 없어요. 어떻게 불라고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마치 비유를 들자면 제육볶음이다. 제육볶음. 그럼 제육볶음에 중요한 게 뭡니까? 돼지고기란 말이죠. 돼지고기. 엉덩이살인지 뭐 뒷다리살인지 하여튼 돼지고기입니다. 그러면 이게 이제 재료예요. 이 자체가, 멜로디 자체는 재료란 말이죠. 그렇다면 이걸 양념을 해야 된다. 양념이 없으면 맛이 안 나죠. 제육볶음은 그냥 돼지고기 엉덩이살 달라고 해서 그걸 그냥 볶는다고 해서 제육볶음이 됩니까? 절대 안 됩니다. 그 제육볶음, 맛있는 제육볶음이 되려면 적절하게 양념을 섞으셔야 돼요. 근데 우리가 음악을 할 때, 발라드, 우리가 가요 연주했을 때 양념, 크게는 제가 생각할 때는 5가지의 양념이 필요합니다. 예. 하나는 강약 셈여림, 강하고 약한 셈여림. 그리고 두 번째는 비브라토, 그리고 세 번째는 bending, 네 번째는 꾸밈음, 다섯 번째는 articulation. 이거에 대해서 다 설명하기는 어렵습니다. 이거는 제가 뭐 유튜브에 강의에 있는지 아니면 제 이 강의는 뮤직웨이브 색소폰 다음 검색하시면 뮤직웨이브 색소폰 있고, 유튜브 밑에 설명란에 보면 그 카페 주소가 있으니 거기 들어가시면 나와 있습니다. 일단 그걸 다 하나하나 설명하면 하나하나 강의도 30, 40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곡 강의, 연주기법 강의이기 때문에 곡에 대한 강의를 하겠습니다. 다시 설명하자면 강약 셈여림, 두 번째 bending, 아니 비브라토, 세 번째 bending, 네 번째 꾸밈음, 다섯 번째 articulation이 되셔야 돼. 그러면 강약 셈여림, 이게 강하냐 약하냐, 처음에 이거 어떻게 불 것인가, 강하게 불 것이냐 약하게 불 것인가. 처음에는 뭐야, 이게 음역대에 따라 다른데 이 노래 자체가 발라드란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 강약 셈여림을 봤을 때 이런 식으로 이제 클래식에서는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포르테 시시시모, 포르테, 포르테시시모, 포르테시모, 포르테, 메조 포르테, 메조 피아노, 피아노, 피아노 시모, 피아노, 피아노 시시모, 피아노 시시시모, 뭐 이런 식으로 있단 말이에요. 근데 우리 그 가요에서는 파, F, 이거, 이거, 이거 네 가지 정도를 크게 보면 돼요. 가요에서 일반적인 가요. 예, 뭐 F, 포르테 시모도 있겠지만 피아노 시모도 있겠지만 일반적으로 포르테, 메조 포르테, 메조 피아노, 피아노 정도만 보시면 됩니다. 대중음악에서는 이렇습니다. 예. 그러면 한번 다시 한번 봐볼게요. 그러면 대중음악 봐볼게요. 다시 악보를 봐볼게요. 그러면 이건 뭐냐? 대략적으로 제가 생각할 때 메조 피아노 정도, 메조 피아노 정도의 강약으로 하면 강도를 한다 생각하면 돼요. 예를 들어서 연주를 한다. 이게 뭐 그 메조 피아노라든지 뭐 메피아노라든지 상대적인 겁니다. 근데 메조 피아노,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크게 해버리면 또 음악의 분위기가 안 살죠. 군악대도 아니고 이거는 메조 피아노 정도. 메조 피아노 정도 부시면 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강약. 기본 우리가 이제 이론이 있어요. 음이 봐보세요. 음이 하행된다. 레에서 라로 하행되죠. 서러운 날 렐렐레 랄라 하행되잖아요. 하행되는 거는 뭐예요? 기본적으로 decrescendo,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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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리게가 되는 거죠. 네. 봐보세요. 점점점 여리게. 음이 한없이 울었습니다. 그래 올라간다 그러면 크레센도가 되는 거예요. 이걸 하지 않아도 크레센도가 되는 거예요. 데크레센도. 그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강약, 이게 강약 셈여림이에요. 어딜 강하게 하고 어딜 약하게 하고. 그 다음에 비브라토? 비브라토를 해볼까요? 비브라토? 비브라토는 4분음표 이상은 무조건 비브라토를 하셔야 돼요. 4분음표 이상 비브라토 한다. 4분음표 이상. 이게 템포가 아마 60 몇인가 그럴 거예요. 템포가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coughs> 한박 4연음에서 5연음을 주로 합니다. 디테일한 거는 제가 설명할 수는 없고 대략적으로 이렇게 비브라토 해야 된다라고 말하시면 돼요. 그리고 비브라토의 bending은 어디에다 하냐? Bending은 꼭지점, 꼭지점. 여기도 꼭지점 있죠? 일반적으로 꼭지점에서 bending한다라고 하시면 안 돼요. 알았으면 돼요. 이렇게 레미 파에서 미로 떨어지죠. 그 꼭지점. 레미 파에서 파파로 갔을 때는 여기 파파 미로 가니까 꼭지점이 얘도 파를 한음으로 생각할 때는 미로 갈 꼭지점이에요. 여기 bending을 해줘야 돼요. 이게 bending. 근데 여기는 실질적으로 꾸미음은 안 넣었어요. 꾸미음은 뭐 안 들어가는 게 나을 것 같아서 넣을 수도 있지만 그냥 안 들어가는 게 낫다 그렇게 생각해요. 그리고 articulation이 뭐야? 여기를 어떻게 하냐? 다 tonguing을 할 거냐? 다 slur를 할 거냐? 여기는 slur로 해주면 좋습니다. 슬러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slur로 slur. 여기도 slur. Slur라는 거는 혀를 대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같은 음에서는 되지만 여기도 slur로 해주면 음악이 되는 거죠. 일단은 쭉쭉 가볼게요. 그러고 나서 이따 연주도 한번 틀어보면서 한번 말로 설명해 드릴게요. 그 다음에 영상 녹화가 잘 되고 있네요. 그 다음에 아, 예. 잠깐만요. 강약 셈여림. 여기도 메조 피아노로 계속 가면 좋을 것 같아요. 메조 피아노로 가고, 그 다음에 비브라토를 어디, 비브라토를 한번 해볼게요. 비브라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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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브라토. 긴 음들은 비브라토를 다 해야 돼요. <coughs> Bending, bending. 저는 bending 표시를 이렇게 합니다. Bending이 뭐예요? 라고 하면 제가 말씀을 지금 드릴 수 없습니다. 지금은 이거는 연주기법. 마치 우리가 드리블하고 축구 경기를 할 때 드리블하고 패스하고 규칙을 다 알고 하죠. 그런 것처럼 이것도 알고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만든 거예요. Bending이 뭐야 하라고 하면 다 설명을 못 드립니다. 지금은 bending을 설명하는 게 아니에요. 실전 적용하는 곡을 어떻게 연주할 것인가 설명하는 거죠. 이준석의 레시피입니다. 이준석의 레시피. 이준석의 연주하는 방법에 대한 거를 알려드리는 거예요. 뭐 제 음악이 너무 싱겁고 재미가 없으면 제 걸 안 들으셔도 됩니다. 그러니까 뭐 음식점에 갔을 때, 아, 이 집 음식 맛없어. 그러면 자기 입맛에 안 맞으면 맛이 안 드셔도 돼요. 자기 입맛에 맞는 분들이 있으십니다. 이태리 음식을 좋아하시는 분이 있고, 중국 요리를 좋아하시는 분이 있고, 한국 음식을 좋아하시는 분이 있고, 회를 좋아하시는 분이 있고, 육식을 좋아하시는 분이 있고, 다 달라요. 그래서 이준석의 연주 기법을 들으시고, 아, 이준석 스타일이 괜찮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 강의를 들으시면 되시고, 처음 들으신 분은 또 들으시면 되시고, 또 이 강의는 우리 뮤직웨이브 색소폰 회원님들을 위해서 원래는 만든 겁니다. 예. 유튜브에 올리는 거는 또 그 뮤직웨이브가 아니신 분들을 위해서 도움을 주고자 올렸습니다. 이런 식으로 슬러가 되는 거죠. 그래서 슬러. 예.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Tonguing을 다 하면 딱딱해져요. 예. Tonguing, slur가 있습니다. 슬러를 하시면 되시고, 이렇게 연주를 하는 거죠. 일단 한번 쭉쭉 그려요. 위에랑 똑같아요. 지금 보면 이게 위에 8마디하고 밑에 8마디가 실질적으로는요, 음표가 좀 약간만 차이가 있지 거의 똑같단 거예요. 코드 진행도 똑같단 말이에요. 이거를 음악 형식은 AA, AA 형식이다. 위에 8마디가 똑같이 8마디 반복이면 AA 형식이에요. 그래서 Yesterday AABA 형식입니다. 예, 그렇게 돼. 네. 네, 네, 네. 조심하십시오. 네. 살펴가시죠. 예.
<clears throat> 이런 식으로 예, 그죠. 여기 이제 하면 여기도 똑같아요. 일단은 갑니다. 강약 셈여림 여기도 이제 메조 피아노로 계속 가면 좋을 것 같아요. 음악을 들었을 때 이게 만약에 반주가 커질 경우는 메조 포르테도 가면 좋겠는데, 제 생각에는 대략적으로 그냥 메조 피아노로 계속 가세요. 메조 피아노 그냥 한번 더 적을까요? 메조 피아노로 그냥 메조 피아노 한번 더 상기시키고, 그 다음에 이제 똑같아요. 여기도 똑같아요. 특별한 거 없어요. 여기도 bending, 꼭지점 bending. 아니, 먼저 비브라토 먼저 해야 되는구나. 비브라토 먼저 표기할게요. 4분음표 이상 비브라토. 우리 여러분 연주하실 때 꼭 한 박자라고 한 박자만 딱 부르고 끝나는 게 아니라 가요는 한 박자 반, 두 박자도 할 수 있어요. 클래식은 그렇지 않은데 가요는 좀 유동 변동이 있습니다. 감각적으로 하시면 되는데, 그러니까 한 세 박자, 네 박자 불면 안 되겠지만 4분음표 지금 여기는 한 두 박자 불어도 됩니다. 됐고, bending하고 bending, 꼭지점 bending, 여기도 bending. Bending 음들은 약간씩 길어집니다. 약간씩 길어져요. 예, 그게 리듬 변형이 되는 겁니다. Bending. 여기 슬러로 하고, 슬러죠, 슬러. 슬러가 뭐예요 하는 분도 계세요. 지금 강의 들으면서. 슬러라는 거는 부드럽게 연결해서 혀를 대지 않고 관악기에, 현악기에, 피아노 그런 악기, 노래에는 슬러의 개념은 없고요. 악기에 있습니다. 슬러. 네. 이런 식으로 슬러가 돼야 되겠죠. 예. 이런 식으로 슬러가 됩니다. Bending, bending 하고요. 여기도 bending 넣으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 아니, 여기도 비브라토 먼저, 비브라토 4분음표 이상 비브라토, 비브라토 하고 슬러, 슬러, 여기까지. 여기까지 음악을 한번 들어볼까요? 음악을 잠깐만요. 테너로 연주 들어볼게요. 틀어. 간주 8마디 좀 건너뛰겠습니다.
들어보세요. Bending해서 길어졌죠? 비브라토하고 bending, 비브라토, Bending, 그렇죠? 예, 여기서 보면 다 bending 자체가 음들이 길어진 걸 느껴지실 거예요. 그래서 여기 하나 꾸미음을 하나 넣을게요. 꾸미음, 꾸미음, 꾸미음. 예, 여기 꾸미음을 넣으면 말 그대로 꾸며집니다. 예. 이런 식으로 연주가, 그 다음에 이제 AA, 이제 여기가 이제 B 섹션이지, B 섹션. B 가보세요. 여기도 뭐예요? 여기도 여기 보시면 여기에는 drop을 했습니다. Drop. Drop은 떨어뜨린다. Drop 표시를 이렇게 했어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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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할게요. Drop. 떨어뜨린다. 일단은 drop. 아, 비브라토. 비브라토 먼저 하고, 비브라토를 어디에요? <clears throat> 비브라토 4분음표 이상 다 한다. 그러면 여기 비브라토. 그렇죠. 비브라토하고 여기에는 slur가 하고 bending. Bending 그릴게. Bending. Bending은 같은 음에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같은 음이 연달아 됐을 때 내 모습도에 같은 음이 연달아 지속적으로 있을 때 여기에 bending을 한번 해주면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실전 노래기 때문에 어떤 법칙은 존재하긴 하는데 여러분들이 많이 이런 강의들을 많이 들으시고 연주를 하셔야 돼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비브라토나 bending이나 꾸미음은 충분히 한 상태로 오셔야 돼요. 마치 축구선수가 기본적으로 슈팅 연습, 패스 연습, 드리블 연습 다 한 다음에 오죠? 그쵸? 그런 것처럼 똑같아요. 우리도 이 연주를 하기 위해서 기본 강약 셈여림, 비브라토, bending, 꾸미음, 또 denigration, 박자 연습도 하시고 오셔야 된다는 거죠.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되는 거죠. 아, 강약 셈여림을 더 자세히 그려야죠. 예. 기본적으로 음이 지속되면 데크레센도예요. 예. 음원을 들으면 알겠, 솔에서 미로 갈 때 솔은 약하게 위는 크게 하셔야 되고. 여기 강약 셈여림 합니다. 강약 셈여림이 지속된다. 그럼 뭐야? 데크레센도. 지속된다. 데크레센도. 그리고 어떻게 여기도 꾸미음을 넣어봤죠. 꾸미음. 꿈이어도 사랑할래 하는 좀 꾸미음 자체를 많이 안 넣었어요. 왜냐면 음표가 많이 쪼개지는 것들은 또 꾸미음을 넣으면 너무 좀 지저분하게 느끼거든요. 예. 기본적으로 맛이 우러나는 음식들이 있잖아요. 그런 데는 양념을 적게 하는 것처럼 기본적으로 이런 식으로 이제 음표가 많이 쪼개져 있는 것들은 너무 꾸미음 많이 하면 더 좀 너무 산만해질 수 있기 때문에 간단하게만 하시면 되세요. 여기 bending 표시, bending 하고 그렇게 해서 슬로우로 이렇게 슬로우로 슬로우로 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연주하는 <coughs> 거죠. 그 다음 넘어갑니다. 2절까지는 안 할 거예요. 1절에만 하면 돼요. 왜냐면 2절은 똑같으니까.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강약 셈여림 보시면 음이 어떻게 음이 랄랄랄라 솔솔 미로 이게 내려가잖아요. 그러면 여기서는 데크레센도 이런 식으로 하고 음이 올라간다 살짝 랄랄랄라 도로 가죠. 그러면 얘는 크레센도예요. 음이 상행하니까. 그리고 도의 시에서 하면 중간에 뭐 도도시 라시로 올라가는 것도 있지만 도도시로 생각한다면 데크레센도가 이렇게 되는 거죠. 그리고 여기도 랄랄랄라에서 도로 가죠. 랄랄랄라 도로 갔을 때 크레센도, 내려가는 거는 데크레센도 이렇게.
네. 그렇게 되는 겁니다. 그렇게 되고 비브라토 표시한다. 비브라토 표시, 비브라토. 비브라토도 하다 보면 뭐 때로는 8분음표에 들어갈 때, 전 8분음표에도 들어갈 때가 있어요. 근데 그거를 뭐 어떻게 해라 하라 하는 것보다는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비브라토 연습하면 저절로 될 수 있습니다. 연습 많이 하셔야 돼요. 비브라토 연습을 따로. 여기 bending 하시고 이런 식으로 여기 예. 이렇게 하면 됩니다. 아, 예, 됐죠. 이런 식으로 연주가 된다. 아, 여기도 다 안 했네. Bending, bending, 음이 지속적으로 하는 건 bending, bending 이렇게 해서 예. 슬러 그리고 이런 식으로 비브라토 <clears throat> 이렇게 하면 됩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를 하면 여러분들이 여기서 할 건 뭐냐면 강약 셈여림, 비브라토, bending, 꾸밈음, articulation이 여러분이 돼야만이 제육볶음, 완전한 제육볶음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냥 노래만 불러서는 안 됩니다. 아무리 노래를 제육볶음을 잘 볶은다고 해도 이런 연주기법에 그런 5가지의 양념이 없으면 절대 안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런 양념을 하기 위해서는 또 개인적으로 센세이션 색소폰 교재를 더 많이 연습하시면 더 쉬우실 겁니다. 그러면 여기서 강의 마치고요. 또 음악과 함께 여러분 많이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아, 꿈이어도 사랑할래요. 강의 여기 마치고요. 다음 또 강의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